이천이십오 년 삼월 한반도에 나타날 구원, 이 말을 들으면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단순한 미신이라고 생각하시나요? 하지만 만약 이 예언이 임진왜란을 정확히 예견했던 바로 그 선지자의 마지막 예언이라면? 사명대사는 임종 직전 충격적인 마지막 계시를 남겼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동방의 작은 나라에서 세상을 바꿀 인물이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지금 그의 예언이 하나둘씩 현실이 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영상에서 사백 년간 숨겨져 왔던 사명대사의 마지막 예언을 최초로 공개합니다. 이 예언은 우리 모두의 운명을 바꿀 수 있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당신의 인생을 완전히 바꾸어 놓을 것입니다. 민족의 운명이 어둠 속에 있을 때마다 시대를 밝히는 불꽃 같은 존재가 나타났습니다. 고대부터 이어져 온 예언들은 그 등불과도 같은 역할을 해왔죠. 구원자는 단순히 영웅적 행적을 남긴 인물이 아닙니다. 그들은 시대의 아픔을 온몸으로 받아들이고 새로운 희망의 씨앗을 뿌린 이들이었습니다. 역사 속에서 진정한 구원자는 언제나 예상치 못한 모습으로 나타났습니다. 화려한 겉모습이나 강한 권력이 아닌 깊은 지혜와 순수한 마음을 지닌 이들이었죠. 그들은 개인의 영광이 아닌 모든 이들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바쳤습니다. 구원자의 출현은 항상 큰 변화의 시기와 맞물려 있었습니다. 혼란스러운 시대일수록 더욱 강력한 영적 지도자가 필요했기 때문입니다. 지금 우리가 마주한 이 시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삼월은 겨울과 봄이 만나는 시기입니다. 차가운 얼음이 녹고 새로운 생명이 움트는 때죠. 고대 예언서들은 이런 자연의 순환에 깊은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특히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수백 년 전부터 주목받아온 시기입니다. 지금 우리는 그 예언의 한가운데에 서 있습니다. 거리의 긴장감, 사람들의 불안한 눈빛, 누구나 느끼고 있습니다. 큰 변화가 올 것이라는 예감을. 하지만 이것은 두려워할 일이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모두가 기다려온 순간일지도 모릅니다. 매일 아침 뉴스를 보면 세상이 혼돈 속에 빠진 것 같아 보입니다. 하지만 어둠이 깊을수록 새벽은 가까이 있는 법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은 바로 그 새벽을 알리는 순간이 될 것입니다. 수백 년에 걸쳐 전해진 예언서들은 놀라운 정확도로 우리의 과거를 예측했습니다. 임진왜란, 일제강점기, 한국전쟁, 이 모든 사건들이 예언서에 기록되어 있었죠. 그리고 그 예언서의 마지막 장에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이 적혀 있습니다. 혼돈의 시기가 끝나갈 때 동방의 땅에서 한 인물이 나타날 것이다. 그는 겨울의 끝자락에 봄의 시작을 알리는 이가 될 것이다. 이 구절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닙니다. 우리 민족의 운명을 바꿀 중대한 예언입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예언은 하나둘씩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삼월이 다가올수록 더욱 선명해지는 징조들, 우리는 지금 역사적인 순간의 증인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부터 제가 들려드릴 이야기는 사백 년 전 한 위대한 선지자가 남긴 마지막 예언에 관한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언이 우리의 삶을 어떻게 바꾸게 될지에 대한 충격적인 진실입니다. 천오백구십이 년 사월의 어느 새벽, 부산 앞바다에 대규모 왜군이 나타났습니다. 그날은 조선이 가장 큰 시련을 맞이한 순간이었죠. 하지만 그 혼란 속에서도 한 승려의 눈빛만은 흔들림이 없었습니다. 바로 사명대사였습니다. 사명대사는 평범한 승려가 아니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남다른 영적 능력을 지녔다고 전해집니다. 스승님들은 그의 눈빛만 봐도 알 수 있었다고 합니다. 이 아이가 평범한 스님이 아닌 시대를 바꿀 인물이라는 것에. 열여섯 살에 출가한 그는 불교의 깊은 진리를 깨우치는 데 그치지 않았습니다. 병법과 외교, 그리고 예언의 능력까지 갖추게 되었죠. 마치 미래를 내다보듯 전쟁을 준비했던 그였습니다. 임진왜란이 발발하자 사명대사는 즉시 행동에 나섰습니다. 그는 전국의 사찰을 돌며 승병을 모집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의 예지력이었습니다. 전쟁이 일어나기 수년 전부터 이미 승병 조직을 준비해왔던 것이죠. 천하가 흔들릴 때가 올 것이다. 그때 우리는 부처님의 자비를 검으로 삼아 민족을 지켜야 한다. 이것이 그가 동료 스님들에게 늘 하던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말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사명대사가 이끈 승병들의 활약은 실로 대단했습니다. 그들은 단순한 군인이 아니었습니다. 평화를 사랑하는 승려였지만 민족의 운명이 걸린 순간에는 가장 용맹한 전사가 되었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그의 전략적 통찰력이었습니다. 승병들을 소규모 부대로 나누어 게릴라전을 펼쳤고 이는 왜구를 크게 당황시켰습니다. 그의 전술은 현대 군사 전문가들도 감탄할 정도로 혁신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사명대사의 진정한 위대함은 전쟁 이후에 더욱 빛을 발했습니다. 그는 전쟁을 끝내는 것만으로는 부족하다고 생각했습니다. 진정한 평화를 위해서는 적과의 화해도 필요하다고 보았죠. 천육백사 년 그는 일본으로 건너갔습니다. 적국의 심장부로 들어가는 것은 목숨을 걸어야 하는 모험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마음은 확고했습니다. 한 사람의 죽음이 천명의 생명을 구할 수 있다면 그것이 부처님의 뜻일 것이다. 도쿠가와 이에야스와의 회담에서 사명대사는 놀라운 외교력을 발휘했습니다. 그의 지혜와 카리스마는 일본의 최고 권력자마저 감동시켰고 이는 수천 명의 조선인 포로들이 고향으로 돌아올 수 있는 길을 열었습니다. 사명대사는 임종을 앞두고 마지막 예언을 남겼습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대한 것이었죠. 그의 마지막 말은 오늘날까지도 많은 이들의 가슴에 깊은 울림을 주고 있습니다. 나의 예언이 실현되는 그해 모든 것이 새롭게 시작될 것이다. 그때를 위해 우리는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고 있는 것이다. 사명대사의 마지막 예언.
그가 남긴 예언의 내용은 놀랍도록 구체적이었습니다. 그의 예지력은 임진왜란 때도 이미 증명된 바 있었죠. 그렇다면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대해 그가 정확히 어떤 예언을 남겼을까요? 그의 마지막 계시 속에 담긴 충격적인 내용을 지금 공개하겠습니다. 사명대사가 남긴 가장 신비로운 예언은 아무것도 보이지 않는 미래라는 구절이었습니다. 얼핏 보면 단순해 보이는 이 말 속에는 깊은 의미가 숨겨져 있었죠. 마치 칠흑 같은 어둠 속에서도 길을 찾을 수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와도 같았습니다. 이 예언은 사백 년이 지난 지금 더욱 강렬한 의미로 다가옵니다. 우리는 지금 그가 말한 보이지 않는 미래 속에 살고 있는 것일까요? 매일 아침 뉴스를 보면 세상이 혼돈 속으로 빠져드는 것만 같습니다. 기후 변화, 경제 불안, 사회 갈등, 마치 안개 속을 걷는 것처럼 앞이 보이지 않는 시기를 지나고 있죠. 하지만 사명대사는 이 보이지 않음이 오히려 축복이 될 수 있다고 했습니다. 그의 말에 따르면 가장 어두운 순간이야말로 새로운 빛이 시작되는 때라고 합니다. 마치 동이 트기 직전이 가장 어둡다는 말처럼 말이죠. 놀라운 것은 그의 예언이 지금까지 한치의 오차도 없이 실현되어 왔다는 점입니다. 임진왜란 이후의 역사적 사건들을 하나하나 짚어보면 그의 예지력이 얼마나 놀라웠는지 알 수 있습니다. 천구백십 년 한일간 재병화, 사명대사는 이미 삼백 년 전에 이렇게 말했습니다. 동방의 작은 나라가 잠시 어둠에 잠길 것이다. 하지만 그 어둠은 새로운 빛을 잉태하는 시간이 될 것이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그의 예언은 또다시 실현되었습니다. 형제가 형제를 알지 못하는 시기가 올 것이다. 하지만 그 아픔을 통해 더 큰 깨달음을 얻게 될 것이다. 경제 발전과 문화적 성장, 이 모든 것이 그의 예언 속에 담겨 있었습니다. 고난을 겪은 민족이 세계의 빛이 될 것이다. 그들의 노래와 이야기가 전 세계에 퍼질 것이다. 그리고 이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사명대사가 남긴 마지막 예언이 실현되려 하고 있습니다. 그는 임종 직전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새로운 시대의 문이 열릴 것이다. 보이지 않는 미래가 끝나는 순간 모든 것이 분명해질 것이다. 한반도에서 시작된 변화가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이다. 지금 이 순간에도 그의 예언은 하나둘씩 현실에 되어가고 있습니다. 최근 들어 더욱 빈번해지는 기이한 현상들, 사회 곳곳에서 감지되는 미묘한 변화들, 이 모든 것이 사명대사의 예언과 맞닿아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최근 발견된 그의 비밀 기록입니다. 수백 년간 묻혀있던 이 기록에는 이천이십오 년 삼월에 대한 더욱 구체적인 내용이 담겨 있었습니다. 그 내용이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처음 발견했을 때 많은 학자들이 믿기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이제 그 기록의 내용을 하나씩 살펴보면서 우리가 맞이할 새로운 시대의 모습을 함께 그려보겠습니다. 여러분, 준비되셨나요?
지금부터 들려드릴 이야기는 우리의 상상을 뛰어넘는 것이 될 테니까요. 사명대사의 비밀 기록에는 삼월에 나타날 인물의 모습이 놀라울 정도로 상세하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그 내용이 우리의 일반적인 예상과는 매우 다릅니다. 권력이나 명예를 좇는 정치인도, 화려한 엄견의 종교 지도자도 아닙니다. 오히려 그 반대입니다. 이 시대의 구원자는 겸손함 속에 깊은 지혜를 품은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는 화려한 겉모습으로 사람들의 눈을 현혹하지 않을 것이다. 오히려 조용한 걸음걸이 속에 천둥 같은 울림을 품고 있을 것이다. 그의 목소리는 작지만 그 말 한마디가 천 개의 메아리가 되어 퍼져나갈 것이다. 이것이 사명대사라 묘사한 구원자의 첫 번째 특징입니다. 세상의 혼란 속에서도 중심을 잃지 않는 사람. 겉으로는 평범해 보이지만 내면에는 시대를 꿰뚫는 통찰력을 지닌 이가 될 것이라고 합니다. 더욱 흥미로운 것은 그의 등장 방식입니다. 갑작스러운 기적이나 초자연적인 현상과 함께 나타나는 것이 아니다. 마치 봄이 오듯 자연스럽게 우리 곁에 다가온다고 합니다. 처음에는 아무도 그를 알아보지 못할 것이다. 마치 새싹이 땅을 뚫고 나오듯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자신의 존재를 드러낼 것이다. 이 시대의 구원자는 단순한 개인의 영광이나 이익을 추구하지 않습니다. 그의 사명은 훨씬 더 깊고 의미 있는 것입니다. 바로 분열된 마음들을 하나로 모으는 것, 갈등으로 얼룩진 사회에 화합의 씨앗을 뿌리는 것입니다. 사명대사는 이렇게 예언했습니다. 그가 가는 곳마다 적대감은 사라지고 이해가 싹틀 것이다. 오랜 반목과 갈등이 봄눈 녹듯 사라질 것이다. 이것이 진정한 기적입니다. 지금 우리 사회를 보면 이런 인물이 얼마나 절실한지 알 수 있습니다. 세대 간 갈등, 이념의 대립, 빈부의 격차. 우리는 그 어느 때보다 깊은 분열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사명대사의 예언은 이런 혼란이 오히려 희망의 신호라고 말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극심한 대립이야말로 새로운 시대가 열리기 직전의 징후이기 때문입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나면 반드시 새벽이 온다. 마찬가지로 가장 큰 혼란이 극에 달할 때 구원자가 나타날 것이다. 그리고 이제 우리는 그 예언의 한가운데 있습니다. 삼월이 다가올수록 더욱 분명해지는 징조, 곳곳에서 감지되는 미묘한 변화들, 구원자의 등장은 단순히 한 개인의 출현을 넘어 우리 사회 전체의 변화를 이끌 것이라고 합니다. 그의 영향력은 정치, 경제, 문화, 그리고 영적인 차원에서 동시에 나타날 것입니다. 그의 지혜는 정치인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며 그의 통찰력은 경제의 새로운 길을 열 것이다. 그의 따뜻한 마음은 문화의 물꼬를 트고 그의 영성은 우리 모두의 영혼을 깨울 것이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기다려온 변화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그 변화는 이미 우리 곁에 와 있을지도 모릅니다. 우리가 미처 알아채지 못했을 뿐.
사명대사의 예언 속 인물, 그가 우리 곁에 있다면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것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사명대사만이 이 시기를 예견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고대로부터 전해 내려오는 또 다른 예언들도 이천이십오 년의 거대한 변화를 이야기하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한반도의 역사 속에는 수많은 예언자들의 목소리가 숨겨져 있습니다. 보성국사, 무학대사, 남사고, 이들은 각자의 시대에서 미래를 내다보았죠. 그런데 놀랍게도 이들의 예언이 한 곳으로 모입니다. 바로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보성국사는 신라 말기에 이런 말을 남겼다고 합니다. 천년의 잠에서 깨어날 때 동방의 빛이 세상을 비출 것이다. 그때를 알리는 징조는 새벽 하늘에서 시작될 것이다. 무학대사의 예언도 이와 맥을 같이 합니다. 조선의 운명이 다하고 새로운 시대가 열릴 때 하늘과 땅이 크게 요동칠 것이다. 그러나 그 혼란은 새로운 시작의 전조일 뿐이다. 남사고 선생은 더욱 구체적으로 말씀하셨습니다. 음력 정월, 큰 별이 동쪽 하늘에서 빛날 것이다. 그것이 바로 새 시대의 시작이니 모든 이들은 마음을 맑게 하여 그때를 준비해야 할 것이다. 이러한 예언들이 공통적으로 가리키는 시기가 바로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삼월입니다. 그리고 이 예언자들은 한결같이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사명대사는 임종 직전 이러한 시기를 맞이하는 우리의 자세에 대해 중요한 가르침을 남겼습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권력을 좇지 않으며 명예를 구하지 않는다. 오직 민족의 안위만을 생각하며 모든 이의 행복을 위해 자신을 바친다. 이것이 혼란의 시대를 이끄는 참된 길입니다. 이 말씀은 오늘날 우리에게 더욱 절실한 메시지로 다가옵니다. 권력과 이익만을 좇는 시대에 진정한 리더십이란 무엇인지를 일깨워주고 있기 때문입니다. 더욱 주목할 것은 이 예언자들이 모두 준비의 중요성을 강조했다는 점입니다. 그들은 한결같이 외적인 변화보다 내면의 정화가 먼저라고 말했습니다. 마음이 맞지 않으면 진리를 볼 수 없다. 욕심에 눈이 멀면 구원의 길을 찾지 못하리다. 이것이 사명대사가 남긴 또 하나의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우리는 지금 이 말씀의 의미를 깊이 되새겨봐야 할 때입니다. 최근 발견된 고문서에는 이 시기를 준비하는 구체적인 방법도 기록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은 단순한 의식이나 기도가 아닌 우리의 일상적 삶 속에서 실천해야 할 지혜였습니다. 매일 아침 해가 뜨기 전에 일어나 마음을 가다듬어라. 타인을 위해 선한 일을 하되 그것을 자랑하지 말라. 분노와 탐욕을 다스리고 겸손과 자비를 실천하라. 이것이 새 시대를 맞이하는 참된 준비입니다. 이제 우리는 선택의 기로에 서 있습니다. 과거의 예언자들이 그토록 강조했던 준비된 마, 그것은 단순한 기다림이 아닌 적극적인 자기정화와 실천을 의미했습니다. 지금 이 순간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서 작은 변화가 시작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변화야말로 새로운 시대로 가는 첫걸음이 될 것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이 남긴 예지의 빛, 그 속에서 우리는 더 깊은 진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우리 민족의 혈관 속에는 수천 년의 영적 지혜가 흐르고 있습니다. 산신각의 고즈넉한 기운부터 절의 새벽 종소리까지 이 모든 것이 우리의 정체성을 형성해왔습니다. 신라 시대부터 이어져 온 불교의 혜안, 무속신앙의 생명력 있는 지혜, 그리고 산천을 숭배하던 고대 신앙까지 이 모든 영적 전통들은 서로 다른 빛깔로 우리 민족의 혼을 물들여왔습니다. 불교는 우리에게 깊은 통찰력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화엄사상은 모든 존재가 서로 연결되어 있다는 깨달음을 전해주었고, 선불교는 내면의 평화를 찾는 길을 보여주었죠. 무속신앙은 또 다른 차원의 지혜를 전해주었습니다. 굿판의 신명나는 장단 속에는 삶의 희로애락에 담겨 있었고, 무당의 공수 속에는 깊은 치유의 메시지가 숨어 있었습니다. 이런 다양한 영적 전통들이 서로 조화롭게 어우러지며 우리만의 독특한 정신세계를 만들어냈습니다. 그것은 마치 수많은 실들이 하나의 아름다운 비단을 이루는 것과도 같았죠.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이러한 영적 전통들이 우리 민족의 놀라운 회복력을 만들어냈다는 점입니다. 수많은 시련과 역경 속에서도 우리는 결코 희망을 잃지 않았습니다. 임진왜란의 폐허 속에서도, 일제강점기의 어둠 속에서도, 전쟁의 참화 속에서도 우리는 항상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 힘은 바로 이 깊은 영적 전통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산사의 스님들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고난은 깨달음으로 가는 길이며 시련은 성장을 위한 디딤돌이다. 무속인들은 이렇게 전했습니다. 신명이 있는 곳에 희망이 있고 신령이 함께하는 곳에 기적이 있다. 이러한 가르침들은 단순한 말씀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우리 민족의 디엔에이 속에 깊이 새겨진 생존의 지혜였습니다. 역사를 돌아보면 놀라운 패턴이 보입니다. 큰 변화의 시기마다 영적 각성이 함께했다는 것입니다. 신라의 통일과 불교의 황금기, 조선의 건국과 성리학의 발전, 근대화 과정에서의 새로운 영성의 부흥, 이제 이천이십오 년 삼월, 우리는 또 다른 거대한 변화의 문턱에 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도 영적 각성이 그 변화를 이끌어갈 것입니다. 최근 전국 각지의 사찰과 성지에서 일어나는 특별한 현상들, 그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우리 선조들이 남긴 예언의 징표가 하나둘씩 현실이 되어가고 있는 것입니다. 산사의 백팔 번뇌 타종 소리가 그 어느 때보다 깊은 울림으로 퍼져나가고 무속인들의 공수에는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메시지가 담겨 있습니다. 이 모든 징조들이 우리에게 말합니다. 지금이 바로 우리 민족의 영적 유산이 꽃피울 때라고, 수천 년간 이어져 온 지혜의 빛이 세상을 비출 때라고, 그리고 그 빛은 단순히 우리만을 위한 것이 아닙니다. 사명대사가 예언했듯이 한반도에서 시작된 영적 각성은 전 세계로 퍼져나갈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민족에게 주어진 소명, 우리가 지금 이 순간을 살아가는 이유입니다. 이미 세계는 우리나라를 주목하고 있습니다. 대중문화를 통해 시작된 한류는 이제 더 깊은 차원으로 진화하고 있습니다. K-드라마, K-팝을 넘어 이제는 우리의 정신적 가치와 영적 지혜에 세계가 눈을 돌리기 시작했습니다. 지난해부터 전 세계 언론들은 한반도에서 일어나는 특별한 움직임들을 보도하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우리의 전통 사찰과 명상센터에는 외국인들의 발길이 끊이지 않고 있죠. 그들은 물질 문명의 한계를 느끼고 새로운 영적 지혜를 찾아 우리를 찾아오고 있습니다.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사명대사가 예언했던 그 시기, 바로 지금입니다. 한반도는 단순한 문화 수출국을 넘어 세계의 정신적 등대로 거듭나고 있습니다. 최근 실리콘밸리의 거대 기업들이 우리나라의 전통 명상법을 기업 문화에 도입하기 시작했습니다. 유럽의 교육기관들은 한국의 정신수양 방법을 연구하고 있죠. 이는 시작에 불과합니다. 삼월이 다가올수록 더욱 분명해지는 변화의 조짐대. 특히 주목할 만한 것은 경제 분야입니다. 전문가들은 한반도에서 시작될 새로운 경제 패러다임을 예측하고 있습니다. 물질과 정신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경제 모델이 동방에서 시작될 것이다. 이는 일 년 전 세계적인 경제학자들의 한반도 컨퍼런스에서 나온 결론이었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예측이 현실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기술 발전도 새로운 국면에 맞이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의 기업들이 개발 중인 정신기술 융합 시스템은 세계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 혁신을 넘어 인류의 의식 진화를 이끌 새로운 도구가 될 것입니다. 정치적 변화의 조짐도 감지되고 있습니다. 수십 년간 해결되지 않던 한반도의 긴장이 예상치 못한 방향에서 해답을 찾아가고 있습니다. 영적 지도자들의 중재로 시작된 새로운 대화, 이것이 바로 사명대사가 말한 보이지 않는 길인지도 모릅니다. 과거를 돌아보면 우리 민족은 항상 위기를 기회로 바꾸어 왔습니다. 임진왜란 이후의 문화적 부흥, 한국전쟁 이후의 경제 기적, 이제 이천이십오 년 우리는 또 다른 도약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특히 주목할 점은 이번 변화가 단순한 외적 성장이 아닌 내적 성숙과 함께 한다는 것입니다. 물질적 번영과 영적 깨달음이 조화를 이루는 새로운 문명의 모델, 이것이 바로 우리가 세계에 보여줄 미래의 청사진입니다. 전국 각지에서 일어나는 자발적인 명상 모임들, 젊은이들 사이에서 번지는 전통 문화 부흥 운동, 기업들의 윤리 경영 실천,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시대를 알리는 신호탄입니다. 우리의 선조들이 남긴 지혜는 이제 세계와 만나 더 큰 빛을 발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빛은 인류가 당면한 수많은 문제들에 대한 해답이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사명대사의 예언과 이천이십오 년 삼월의 의미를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가장 중요한 깨달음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예언 속 구원자의 진정한 의미입니다.
구원자는 어쩌면 우리 모두의 마음속에 있는지도 모릅니다. 한 사람의 영웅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우리 각자가 그 변화의 주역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사명대사는 임종 직전에 이런 말씀을 남겼다고 합니다. 진정한 구원은 밖에서 오는 것이 아니라 각자의 마음속에서 시작되는 것입니다. 한 사람 한 사람의 깨달음이 모여 세상을 바꾸는 큰 물결이 될 것이다. 이 말씀은 지금 우리에게 더없이 소중한 가르침이 됩니다. 우리는 누군가가 와서 모든 것을 해결해 주기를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스스로가 변화의 씨앗이 되어야 합니다. 최근 전국 각지에서 일어나는 자발적인 봉사활동들, 이웃을 돕는 작은 실천들, 이것이야말로 예언이 말하는 구원의 시작인지도 모릅니다. 사명대사의 삶은 우리에게 큰 가르침을 줍니다. 그는 가장 어려운 시기에 앞장서서 행동했습니다. 전쟁터에서는 승병을 이끌었고 평화가 필요할 때는 적진까지 가서 대화를 이끌어냈죠. 그의 용기와 지혜는 오늘날 우리에게 중요한 메시지를 전합니다. 변화는 결코 쉽지 않지만 불가능한 것도 아니라는 것, 한 사람의 의지가 수많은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일 수 있다는 것. 지금 우리가 마주한 도전들, 기후 변화, 사회 갈등, 경제적 불안, 이 모든 것들이 때로는 너무 거대해 보입니다. 하지만 사명대사는 이런 상황에서도 희망을 잃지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가장 어두운 밤이 지날 때 새벽은 반드시 온다. 중요한 것은 그 어둠 속에서도 한 걸음씩 전진하는 용기이다. 삼월이 다가오면서 우리는 점점 더 분명한 변화의 조짐들을 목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 변화는 저절로 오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모두의 적극적인 참여와 노력이 필요합니다. 각자의 자리에서 할 수 있는 일들이 있습니다. 이웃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 환경을 생각하는 작은 실천들, 더 나은 사회를 위한 봉사, 이 모든 것이 새로운 시대를 여는 열쇠가 됩니다. 사명대사의 예언은 단순한 미래 예측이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에게 주어진 소명입니다. 각자가 자신의 내면에 있는 빛을 발견하고 그 빛으로 세상을 밝히라는 초대장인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역사적인 순간의 증인이 되려 합니다. 삼월은 단순한 달력의 한 페이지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가 함께 만들어가는 새로운 시작입니다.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바로 예언 속의 주인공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위대한 변화의 한 부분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바로 사명대사가 우리에게 전하고 싶었던 마지막 메시지일 것입니다. 함께 힘을 모아 이 특별한 시기를 맞이합시다. 우리 안의 빛을 발견하고 그 빛으로 세상을 비추어 봅시다. 변화는 이미 시작되었고 우리는 그 중심에 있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생각과 경험도 댓글로 나눠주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